안녕하십니까. 주제 일 번으로 강의를 하겠습니다. 자, 더불어 함께 성이라는 제목의 직장 내 장애인식 개선 교육입니다. 강사는 저 신준섭이고요. 그럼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직장 내 장애인식 개선이란 무엇을 말, 말할까요? 우리가 직장 내 장애인식 개선 교육이라고 받고 있습니다, 지금. 그런데 이 말의 의미를 잘 아시는 분이 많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좀 설명을 한번 예를 들어 해보겠습니다. 청각장애인분이 계시는 회사가 있습니다. 어, 그 회사 팀장님께서 공지할 사항이 있어 공지를 하십니다. 앞에 나서 얘기를 하시다가 알아차리십니다. 아, 우리 회사에 청각장애인분이 계시지. 그래서 그 팀장님은 공지할 사항들을 적어서 그 청각장애인분께 보여드립니다. 이것이 장애인식 개선 아닐까요? 직장 내에서, 직장에서 배려받아야 할 장애인에게 배려를 해준 것, 이것이 직장 내 장애인식 개선이 아닐까요? 어, 혹 장애인 동료가 들어온다는 거 꺼림칙한가요? 사주 입장에서 장애인 직원을 뽑아야 된다면 뭔가 좀 이, 안 좋을 것 같다, 그런 생각 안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전 확실합니다. 여러분들이 이 저의 이 강의를 들으시고 난 이후에는 더 이상 장애인 동료 직원이 아닌 그냥 동료 직원으로 생각하게 될 거란 것을. 자, 그럼 다음에 사례를 들어가면서 제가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스타벅스 커피 코리아입니다. 이 회사는 이대에서 천구백구십구 년에 시작을 했습니다. 그런데 재밌는 게 있어요. 우리는 직원을 직원이라밖에 말하지 않잖아요. 근데 이 회사는 직원을 파트너라고 칭한다네요. 그래서 동반 성장을 추구한다는 그런 정신이 있는 회사입니다. 자, 이 회사는 기업의 윤리와 사회적 책임을 지겠다는 이름하에 이천칠 년부터 장애인 고용을 추진했습니다.
어, 서류심사 면접을 통과한 장애인 파트너는 입문 실무 과정을 장애 특성에 맞추어 일 대일로 받는다고 하네요. 자, 근데 이렇게 교육을 시켜놨는데 현장은 어떨까 좀 조마조마합니다. 그래서 스타벅스는 장애인 직원이 일하고 있음을 알렸습니다. 그래서 마-, 들어가는 고객도 맞이하는 장애인 파트너도 서로 당황하지 않게 했다고 하네요. 자, 이게 스타벅스의 좋은 사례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앞에 주문을 하시는 분 보시면 손가락 모양을 짜고 있죠. 이게 스타벅스의 좋은 사례죠. 스타벅스는 청각장애인분이 주문을 받을 수 있도록 수화로 주문을 받을 수 있는 수화 메뉴판이라는 것을 개발했습니다. 어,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교육은 잘했어요. 교육 잘하고 좀 적응도 잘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수화 메뉴판이라는 좋은 것도 개발했어요. 근데 얼마 안 다니고 나가보시면은, 나가시게 되면 이건 좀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스타벅스에서는 장애인 파트너들의 목소리를 대변할 수 있는 전담 인력 부서를 두어 장애인 파트너들의 장기 근속을 도모했다고 합니다. 자, 그리고 스타벅스는 매년 장애인의 해 때, 장애인의 해 때 스타벅스 바리스타 챔피언십 대회를 열어, 장애인 바리스타 챔피언십 대회를 열어 이렇게, 어, 대회 나가기 위해서 연습을 열심히 하겠죠. 그래서 역량을 강화시키고 대회에서 수상을 하면 기분이 좋겠죠. 자긍심도 고취되고. 그런데 이 대회에서 성적이 난 것을 그냥 그걸로 끝내는 게 아니고 승진 자료로도 활용했다고 합니다. 이거 꽤 괜찮은 방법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한 엘이디 모듈 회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 회사는, 어, 지역에 있는 장애인 직업훈련실에다가 일감을 조금 줍니다. 지역에 있는 장애인 직업훈련실은 그 일감을 받아 일을 하고 직업훈련을 합니다. 그리고 재밌는 게 그 장애인분들 중 괜찮은 분들을 뽑아서 본인의 회사로 들어가 데리고 가 취업을 시킵니다.
그런데 이런 문제점이 있을 수 있겠죠. 아, 우리 회사에 들어왔는데 비장애인들이 일하는 만큼 이 장애인들이 백 퍼센트 일은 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그렇지만 그게 아니에요. 이 회사에서는 그 점을 보완하기 위해 근로지원인이라는 제도를 활용했습니다. 이것은 어, 장애인이 취업을 하면 공단에서 사람이 파견 나와 뒤에서 어떻게 생활하고 어떻게 일을 하고 여러 가지를 지도해 준다고 하네요. 그런데 만약 이 회사 사주 입장에서 취업한 장애인분은 본인이 책임을 져야 돼요. 월급을 줘야 됩니다. 하지만 공단 직원까지 월급을 주게 된다면 좀 부담스럽겠죠? 근데 그럴 걱정할 게 없다는 거죠. 공단에서 이 공단 직원분께 월급을 준다는 겁니다. 그렇다면 사주는 부담 없이 장애인분을 고용하고 일할 수 있게 할 수 있다는 거죠. 자, 끝으로 여기 손가락 하나, 둘, 세 개가 보이죠? 손가락이 모두 몇 개입니까? 세 개요? 틀렸습니다. 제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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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는데 이 두 개 손가락은 안 보였나 봐요. 어, 그럴 것 같아. 그럴 것 같아. 우리가 저 장애인분이 들어오시고 또 일을 하는데 우리가 아, 장애인분이 와서 일하시는구나 라고 생각하면 장애인으로 끝나는 거예요. 우리가 먼저 나머지 두 개 손가락만 본다면, 그 눈을 가지고 있다면 장애인 동료가 들어오거나 사주 입장에서 장애인 직원을 고용할 때 그 장애인이란 말이 빠질 수 있다는 거죠. 자, 저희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